남편은 위로 시누이 둘이 있고 막내 아들이자 장남이에요. 시가에는 제사가 한 번 있어요. 시조부모 제사, 시아버지 제사 세 번이었는데 시아버지 돌아가시고 나니 시조부모 제사는 절에다 맡겼어요. 시조부모 제사는 평일엔 안 가고 주말 끼게 되면 가고요. 시아버지 제사는 평일이라도 갑니다. 이번엔 시아버지 제사가 토요일이었어요. 생전 안 오던 시누이들도 주말이니 온다네요. 큰 시누네는 고등학생 아들 쌍둥이 조카가 있어요. 이 아들 둘 다 덩치가 백팔십에 백 킬로그램 정도 되는 어마어마한 덩치이고 먹성이 대단합니다. 시누이네 고기 외식하면 이십 인분 시켜도 모자란데요. 둘째 시누네는 입이 까탈스러워요. 뭐가 얼마나 트집이 많은지 이건 짜고 이건 달고 어쩌고 저쩌고. 평소에 마주칠 일이 거의 없으니 그냥 그러려니 하지만 가족 외식 가서도 식당 음식 품평하는 거 보고 네가 해먹던가 소리가 혀끝까지 치밀어요. 시어머니가 시누이들도 온다고 음식 넉넉히 하래요. 큰 시누네 애들 엄청 먹어댄다고 장받아 놓은 게 명절만큼이나 사다 놓으셨어요. 둘째 입 까탈스러우니 간 잘 맞추래요. 날계란 비려서 못 먹는데 계란물 간 잘 맞는지 먹어보라 그러고 음식 하는데 짜증이 머리끝까지 나는 거예요. 시아버지는 저 결혼 전에 돌아가셔서 얼굴도 모르는데 남편 아버지랍시고 제사도 짜증나는데 나 먹을 것도 아닌 음식 하느라 허리 끊어지겠는 거예요. 남편도 돕긴 했어요. 산적꼬지 끼우는 거랑 계란물, 밀가루 안 묻은 손으로 할 잔 심부름들 그리고 막판에 전 뒤집기 정도. 덥고 비와서 습한데도 에어컨 냄새 밴다고 틀지 말래요. 불 앞에서 쌍욕이 절로 나오는데 내가 이걸 평생 하겠다 싶은 게 더 치밀어 오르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큰 조카들은 뱃속에 거지든 거 마냥 먹어대고 둘째 신우는 동그랑땡은 간이 맞는데 대구전은 소금 좀 더 치지 그랬냐는 둥. 아무리 비와도 제사 과일인데 단 거 사다 놨어야 했다는 둥. 정말 어이없더라고요. 제사 끝나고 나서 시누이들 음식 바리바리 나눌 때 저 다음부턴 제사 음식 사서 하던 상에 올라갈 것만 하던 하겠다고 선언했어요. 시어머니가 황당해서는 일 년 한 번인데 그것도 못하냐네요. 남편더러 일 년 한 번인 거 나는 빠질 테니 당신이 하라고. 당신 아버지 제사 아니냐 했더니 남편도 그냥 사올 테니 간소하게 하자고 했습니다. 시누이들이 옳게 너무하니 어쩌니 하길래 그럼 형님들이 하시던가요 질렀어요. 싸둔 음식 내팽개치길래 저 하루 종일 만든 거니 제가 가져갈게요 하고 다 챙겨서 왔어요. 차 안에서 한마디도 안 했어요. 집에 와서 남편이 당신 고생한 거 아는데 그래도 일 년 한 번이니 참자길래 일 년 한 번 네가 다해 소리 질렀어요. 네가 소리에 꽂혀서 대판 싸웠고요. 내 남은 인생을 매년 명절 두 번, 제사 한 번 세 번을 저 싸가지 시누이 가족 먹일 음식 해댈 거 생각하니 화나서 이혼하자 했어요.
이게 이혼할 일이냐는데 고작 한 번인데 그걸 못하겠다는 제가 잘못된 건가요? 추가합니다. 밤에 화나서 쓴 건데 제가 별것 아닌 거로 이혼하자고 하는 게 아닌 거 확실하네요. 결혼 삼 년 차이고 시누이들까지 와서 제사 지낸 건 처음이에요. 그간 명절에도 시누이들은 명절 뒤에 오니까 마주칠 일이 없었어요. 그리고 전업 아닙니다. 맞벌이고 돈 좀 모아서 애 낳는다고 아직 애도 없어요. 조상 덕 일도 못 봐서 쪼들려 사는데 조상기일 챙기는 게 너무 웃겨요. 배대세 일 년에 한 번이 매번이라는 거 진짜 공감해요. 일 년 한 번이 일 년 주기로 매년 돌아오죠. 글 쓸 때까지만 해도 제사 음식 사던지 조금만 하든지 생각이었는데 바뀌었습니다. 절에 모시던지 말던지 저는 참석 안 하던 하려고요. 명절에도 나 먹을 거 이외 음식 안 해요. 싫다면 이혼 강행하겠습니다. 남은 인생 중 최소 사오십 년을 이러고 사느니 애초에 접으렵니다. 싸울 가치도 모르겠어서 링크 보내주고 끝내려고요. 댓글 일. 추석도 일 년에 한 번, 설날도 일 년에 한 번, 제사도 일 년에 한 번, 시모생일도 일 년에 한 번, 어버이날도 일 년에 한 번. 일 년에 한 번인 게 제사 하나뿐이냐? 댓글 이. 신우들은 다 이상하구나. 지 아빠 제사를 무슨 손님처럼 와서 저 지은 열이신가. 잘하셨어요. 진짜 이혼해도 손해볼 거 없고 이혼 안 하면 일이 줄든가 하겠죠. 에어컨 냄새? 사람 불러 일 시켜도 컨디션 맞춰줍니다. 참네. 댓글 삼. 남편 조금 돕는 것 빼면 지 애비 제사에 삼남매가 아무도 뭐 한 게 없네? 먹어대고 지 애비 위한 음식 만들어준 사람 앞에서 품평질한 거 말곤? 댓글 사. 남편과 신우 둘, 시모, 넷이 하면 되겠네요. 댓글 오. 음식 대접해주면 고마운 줄 알아야지. 어디서 간이 맞네 안 맞네 식당 왔나? 고생하는 거 알면 나머지 잡음이나 처리하지 그랬나 싶네요 남편분. 나도 제사 음식은 안 하고 맛이 어쩌니 저쩌니 할 때 제사상 엎어버리고 싶었거든요. 미혼 때 크크크. 차마 맛있는 음식 엎지는 못하고 음복주 마시면서 속 달랬었는데 남편은 일 년에 한 번인 거 본인이 가서 하면 될 듯. 남편은 그 한 번도 하기 싫어서 안 가냐고 난리치다가 이혼당할 위기에 처했는데 아직도 정신 못 차린